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유전자 조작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부분을 나누고 몇 가지 더 말씀드린 후 마무리하겠습니다. 유전자 재코딩과 신체 조작에 관한 내용입니다. 저는 동물 복제에 대한 말씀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멸종된 동물들을 되살리는 실험이 있었고, 저의 책이 출판된 지몇달 만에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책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불법으로 간주되지만 사람 복제에 대한 실험도 진행되고 있었다. 저는 여성의 자궁을 모방한 장치나 기술을 보았습니다. 실제로 자궁의 형태를 띈 기계로 만들어진 가짜 자궁이었습니다. 일종의 로봇형 장치였습니다. 그 기술을 통해 과학자들은 여성의 자궁을 모방한 장치를 사용하여 한 개인의 인종, 눈 색깔, 머리 색깔, 외형까지 유전적으로 설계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프로젝트들은 전 세계적으로 비밀리에 진행되고 있다. 악한 마음을 가진 자들이 나의 뜻 밖에서 인간 생명을 조작함으로써 나의 권능을 빼앗으려 하고 있다. 미래는 이것을 사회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으로 만들려 할 것이다. 그들은 우리가 생명을 창조할 수 있다. 우리가 신이다. 라고 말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의 계획은 부패할 것이며 결함이 나타나 큰 우려를 불러 일으킬 것이다. 이 내용은 1년 전쯤에 쓰여졌습니다. 그후 얼마 지나지 않아 출판되었고, 지금 우리는 그 말씀이 부분적으로 성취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최근 뉴스와 여러 매체에서 이 장치가 실제로 만들어졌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아시아의 한 국가에서 이 장치가 개발되었고, 이제 그들은 이 자궁을 사용해 여성의 자궁 밖에서 생명을 창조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것이 중요한가요? 원수는 처음부터 생명을 자궁 밖에서 창조하려고 시도해 왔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여성들이 그렇게 공격받아온 이유입니다. 이것이 교회가 그렇게 공격받아온 이유입니다. 성경에서 교회는 여성으로 비유됩니다. 성경에서 교회는 여성으로 상징됩니다. 성경 속에서 중요한 여성들이 등장할 때마다 그녀는 교회를 대표합니다. 왜 교회를 대표할까요? 그녀는 자궁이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씨앗을 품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요한계시록 12장에서 여인이 아이를 임신한 모습으로 등장하는 이유입니다. 용이 그 아이를 삼키려 하지만, 여인은 결국 아이를 낳고 땅이 열려 용의 입에서 나온 것을 삼켜버립니다. 요한계시록 12장을 꼭 읽어보십시오. 왜냐하면 그 여인은 교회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금 성별과 정체성이 왜곡되고 변화되는 현상을 목격하는 이유입니다. 원수가 교회의 정체성을 왜곡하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우리도 같은 일을 시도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들이 생명을 창조하고 복지하려 한다니, 충격적이다, 라고 말하지만 사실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 같은 일을 시도해 봤습니다. 우리는 기도의 자궁을 통해 태어나지 않은 사역자들을 만들어내려 했습니다. 우리는 질서와 겸손, 성김의 자궁을 거치지 않는 지도자와 예언자들을 만들어내려 했습니다. 우리는 같은 일을 해왔습니다. 수많은 가짜 자궁들이 가짜 사역자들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수많은 가짜 자궁들이 인위적인 기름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의 자궁이 아닌 육신의 자궁을 통해 나온 것입니다. 인간이 만든, 인간이 설계한 것입니다. 누군가는 이 말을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을 꼭 들어야 합니다. 원수는 하나님의 권능을 빼앗고 하나님의 계획을 왜곡하려 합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이 말씀을 주시고 이러한 것들을 보여 주셨을 때 저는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의제는 실제로 실행될 것이다. 그들은 태아의 결함을 제거할 수 있다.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는 명목으로 이 기술들을 들여올 것이다. 우리는 아이를 창조할 수 있고 결함을 제거할 수 있다고 말할 것이다. 앞으로 12개월에서 24개월 사이에 이 기술이 실제로 사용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의 깊게 지켜보십시오. 기술은 다시 한번 급속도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제게 또 다른 경고도 주셨습니다. 그들은 음식에도 손을 대고 있습니다. 고기에도 손을 대고 있으며 우리가 평소에 소비하던 제품들에도 손을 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시 한번 경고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중부할 분들을 위해 드리는 경고입니다. 여러분이 섭취하는 것에 대해 매우 신중하고 조심하십시오. 여러분이 먹는 것, 여러분의 몸에 들어가는 것에 대해 조심하십시오. 앞으로 소비될 많은 것들이 실제로 오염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억제되다가 보고서가 나을 즈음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섭취한 후일 것입니다. 이것은 계속해서 일어날 것입니다. 이미 일어나고 있지만 앞으로 더 많은 니콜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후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그것을 섭취했을 것이고 일부 지역에서는 이미 피해가 발생했을 것입니다. 어떤 기간 동안은 하나님께서 이 고기는 먹지 말라, 이 브랜드는 피하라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는 지역, 여러분이 소비하는 제품에 대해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저의 시선을 학교로 돌리셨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우리는 자녀들이 새 학기를 시작하며 학교로 돌아가는 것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교사들을 위해서도 기도했습니다. 마지막에는 이 부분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마무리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제게 또 다른 폭력의 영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보지 못했던 수준의 폭력이며 새학기 초에 대규모 총기 난사 사건을 일으키려는 시도였습니다. 그것은 한 지역에 큰 피해를 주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몇몇 지역에서 보았습니다. 중소부 지역, 남부의 텍사스 인근 지역 등에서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 지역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학교 시스템을 위해, 뉴욕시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원수는 새 학기 초에 폭력의 영을 일으켜 혼란을 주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음모와 계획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총기들이 발견될 것입니다. 이 일을 시도하려는 자들은 고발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이 일이 일어나는 것을 막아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일을 위해 기도할 것이며 하나님을 신뢰할 것입니다. 제가 지금 나누고 있는 많은 말들은 중보자들이 일어나 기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해 나누는 이유는 곧 드러날 많은 일들이 있기 때문이며 지금은 격화의 시기입니다. 저는 하나의 사건을 보았습니다. 원수가 일으키려는 하나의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고, 그것은 다시 한번 전쟁의 격화를 촉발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서방 국가들, 미국을 포함한 국가들이 연루되는 전쟁으로 이어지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것을 막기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는 또다시 전쟁과 갈등의 격화 시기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것은 지금 우리가 처한 시대이며 우리가 지나고 있는 시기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제게 다시 모이라고 말씀하신 이유 중 하나입니다.